안녕하세요. yaci-dayook입니다. 오늘 일요일 아침 어떻게 좀 편안한 그런 시간인가요? 저는 어김없이 주말이라 또 키핑장에 이렇게 왔답니다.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저의 옆에 자리를 한 제가 앞전에 한번 젠틀맨 얼핏 이야기를 드린 적이 있는데 그 젠틀맨의 아이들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분은 저와 다르게 이렇게 화분도 너무 멋스럽고 사이즈도 정말 큼직한 아이들로, 대품들로 이렇게 키우고 계시는 분이에요. 어떻게 이렇게만 봐도 근사하지 않나요? <laughs> 정말 근사해요. 보기만 해도 정말 우와 이 말이 절로 나올 정도의 아이들로 키우고 있는데, 항상 저는 이 옆에 계신 사장님의 다이를 보면 아 진짜 남성분이지만 와 세심하게 아이들을 케어해주는 그런 모습을 보고 아 정말 대단하시구나 이런 생각을 하곤 한답니다. 와, 화분도 정말 예쁘죠? 화분도 멋스럽기도 하고 와 이쁘기도 하고, 사실 이 화분들을 저도 갖고는 싶지만 저는 이만한 사이즈의 아이들이 없어서 저는 그냥 포기하고 옆에 사장님의 아이들만 이렇게 보고 대리만족을 한다지요. 이렇게 화분, 작은 화분들도 있고 이렇게 큰 제 손 사이즈 느껴지시나요? 이렇게 정말 크죠? 이 사장님의 취향은 쪼꾸미는 쪼꾸미라서 귀여워하시고 또 크면 커서 되게 뿌듯해 하시는 그런 분이에요. 이렇게 저도 가지고 있는 밭을 사장님은 이렇게 플라스틱 삽목판에 이렇게 저보다는 더 풍성하게 키우고 있죠. 저랑 스케일이 다릅니다. 좀 케어하는 수준도 다르고 아이들을 이렇게 배치하는 모습도 저랑은 좀 사뭇 다른 그런 매니아예요. 이렇게 보면 어찌 그렇게 안 예쁜 애들이 없는지 이렇게 냥이분들로 이렇게 또 맞춰서 깔맞춤도 해놓고, 제가 화분을 좋아하기는 하지만 화분 이름들을 다 아직 몰라요. 근데 이 사장님은 정말 화분 종류의 이름도 많이 알고 화분 저한테 막 브랜드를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아 이러고 만답니다. 화분 멋스럽죠? 우와, 색깔도 이 아이들이 정말 물 정말 예쁘게 들었어요. 이건 제가 너무나도 좋아하는 파피스 아이씨 골든 스웨이트 금인데, 아 예쁘죠? 예뻐요. 와, 오늘은 옆에 계신 사장님의 허락을 받고 사장님의 아이들도 꼭 보여주고 싶다 제가 얘기를 하고 이렇게 허락을 받고 제가 한번 영상에 담아 봅니다. 사장님은 요런 화분들, 우와, 그리고 요즘에 조금 유행한다는 고감용도 저렇게 사이즈별로 큰 아이와 작은 아이, 대품, 소품으로 이렇게 키우고 계시네요. 어떻게 한 화면에 다 안 담겨서 아이고 이렇게 지나가도 자꾸만 이렇게 끊어서 보여드려야 되는 요런 상황이라 제가 아직 좀 부족한 기술이지만 이렇게 그래도 보여드릴 테니 한번 보시고 일요일 아침 아이고 기분 좋네 라고 하면서 시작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와, 색깔 예뻐요. 화분도 예쁘고 화분과 아이 다 예뻐요.
수연이, 저도 수연이 너무 좋아하는데 이렇게 큰 아이는 없어요. 저도 수연이 큰 아이가 있다 하면 한번 데리고 올 계획도 있는데 제 마음에 드는 수연이가 없어서 아직은 데리고 오지를 못하고 있답니다. 백봉, 이 백봉 사이즈 느껴지시나요? 이 하나이가 제가 이렇게 잡아도 이렇게 큰 백봉도 한 몸으로 이렇게 키우고 계세요. 아, 요거 탐나네. 그래도 뺏을 순 없을 것 같아요. 다육이는 색감이 예쁜 그런 멋으로도 볼 수 있지만 이렇게 사장님처럼 화분에 예쁘게 이렇게 어울리게 심어 놓고 바라보는 요 또한 아주 그냥 보고만 있어도 흐뭇해지는, 와, 대단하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런 다육인 것 같아요. 아직 사장님 걸 다 보여드리지는 못했는데, 아이고, 어제는 요 화분 너무 예쁘다고 저한테 거짓말 조금 보태서 10번은 이야기한 것 같아요. 아, 참 예쁘다 예쁘다 했는데도 자꾸 이거 예쁘지 않냐고 자꾸 물어보더라고요. 예쁘기는 해요. 예쁘긴 한데 주지도 않을 거면서. <laughs> 저렇게 장식을 해놓고 예쁜 화분에 딱 심어 놓고 그게 정말 뿌듯한가 봐요. 계속 자랑을 해도 또 자랑을 하고 싶어 하시는 걸 보면, 그쵸? 그리고 지금 이렇게 보면 <gasps> 여기에도 이렇게 있어요. 우와, 이제 이 아이들은 하월시아에도 있고 또 코노의 아이들도 있고 또 조금 아파서 햇빛에서 조금 피해가며 키우는 그런 아이들도 있고, 사장님이 남성분인데 어쩜 이렇게 깨끗하게 깔끔하게 진열을 하고 키우는지, 예, 정말 대단합니다. 또 사장님이 이렇게 키우는 창들을 보면 사장님은 화분도 캡장, 다육이도 캡장, 멋있는 사장님이세요. 그래서 제가 그냥 젠틀맨이라고 부르고 있답니다. 그리고 매너도 좋아서 젠틀맨이겠죠. 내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저도 모르지만 그냥 다육이를 보면서 찍어가면서 아이고 그냥 주저리 주저리 저 혼자 영상만 보여드릴 걸 하는 그런 생각도 해보지만 그냥 영상만은 너무 밋밋하실 것 같으니까 제가 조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화분도 아이들도 이렇게 멋스럽게 키우고 계시는 사장님, 정말 멋진 사장님이에요. 이렇게 사장님의 아이들 보여드리고 오늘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일요일 즐거운 시간 가족들과 함께 하시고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